국가와 국민을 위한다면 밥도 먹지 않는, 잠도 자지 않는 정신으로 조속히 기각이나 각하를 하든지 인용을 하든지 하여야 할 연놈들이 먹을 것 다 처먹고 잠잘 것 다 자는 이런 연놈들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라는 실상에 참담합니다. 대법원 대법관이라는 연놈들이 대법원에서 선관위에서 본분을 망각하고 온갖 지랄과 개판을 치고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라는 연놈들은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 없고 영달과 치부에 눈이 멀어 시류에 편승하는 실상에 참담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도둑놈 양성소, 대법원은 도둑놈 보호소, 헌법재판소는 도둑놈 휴양소가 되어 온갖 지랄과 개판으로 정의와 진실을 짓밟고 원칙과 상식을 저버리고 특권과 반칙을 일삼는 개판의 판치는 실상에 참담합니다. 법원의 개판과 지랄에 응가한을 지닌 채 세상을 떠나거나 삶을 영위하고 있는 수많은 이들이 법원을 폭파하고 싶다는 말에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운 우매한 짓이라고 하였던 저는 세월이 지날수록 제가 우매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변호사 김정현 놈과 부장판사 한대영 놈들이 야파의 언심을 파기한 개판에 저항하자 변호사법 위반 사건을 조작할 때 참여하였던 증인이 법정에서 폭로한 증언에 의해 조작이 밝혀졌음에도 감옥에 가둔 개판을 바로잡지 않는 중앙지방법원 대법원입니다. 삼천 명이 넘는 판사 연놈들 대부분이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대한민국의 적이고 서민들에게 응가한을 준 서민의 적입니다.